음. 자, 외대 빵집.
외대 빵집.
음, 맛있어요?
네.
음, 한번 드셔보세요. 무, 무슨 맛이 나요?
음! 음, 초콜릿.
초콜릿 맛이 나요?
네.
음, 그렇구나. 음. 얼마나 맛있어요?
엄마, 나.
음.
음.
엄청 맛있어요?
네.
음. 달콤해요?
네. 음.
무슨 맛이 나요?
음, 초콜릿.
음.
음.
빵도 맛있어요?
네.
빵은 무슨 맛이 나요?
음, 레몬.
레몬 맛이 나요?
네.
어, 진짜? 엄마 좀 잘라, 잘라서 주세요. 이게 그만큼 줘. <laughs> 이거 이렇게, 이렇게 잘라서 주면 안 돼? 이렇게.
음.
괜찮아?
음.
음, 음, 레몬 맛이 나네?
네.
안에 아몬드도 들었네?
음. 음.
음.
아쿠깜, 아쿠깜, 아쿠쿠깜.
음. 정말 맛있다, 그치?
음. 음, 저기?
응?
음, 저기 아저씨가 뭐하지?
글쎄.
음, 도서관, 도서관 청소하나 봐.
음.
이것 봐.
음? 이건 뭔지 알아? 금이야.
응?
어, 이거, 이거 옐로우로 보이는 거 요거 있지?
응.
이거 금이야, 금. 손가락으로 이렇게 빨아 먹어야 돼? <laughs> 손가락으로 안 빨아 먹으면 안 될까?
응.
아주 많이 달콤해?
응.
음, 닦아.
음. 까. 아니. 네. 근데.